그리고 저희가 팔찌, 단체 팔찌가 하나 있잖아요. 김치찌개 씨 가만히 계실게요.
맞아요.
<laughs> 어지럽거든요. 저희 다음 아이템은 뭘로 하면 좋을지 한번 지금 결정을 해볼까요?
키링.
키링?
저도 키링, 에어팟 키링.
오, 좋아요.
키링.
키링 좋다.
키링 좋아요.
에어팟 케이스.
에어팟 케이스와
에어팟 케이스, 에어팟 케이스.
키링.
키링.
블루투스 이어폰 케이스. 어때요?
Oh my God, 잠시만요.
오.
좋아요.
Oh my gosh, I like it.
키링을 손 들게요.
I like it.
여러분, 저 손 들고 있습니다. 오케이. 그래서 키링을 근데 우리 로고로 하는 거예요. 이렇게.
오!
괜찮죠?
오!
어때요? 저의 제안입니다. 아, 진짜.
너무 좋아. <laughs> 좋아!
아, 진짜.
키링.
어떻게 그런 생각을 하지?
그거는 <laughs> 김치찌개 씨 가까이 오지 않으실게요.
어머나. 좋아요.
키링은 이게 잃어버리기 어렵잖아요.
좋은데요?
안 빼면
그쵸?
근데 잃어버릴 사람이 있어요?
되니까.
떡볶이 씨 살짝 살짝
불안해요?
불안해요.
왜 맨날 전 아무것도 안 했는데 <laughs> 이러는 거죠?
위험 대상이.
아무것도 안 하기에는 너무 일주일 동안 혼자 안 차지 않았어요?
맞아.
죄송해요. 내일 차고 올게요.
그때 좀 서운했어요.
내일
아, 오케이.
꼭
내일 차고
내일
차고 오세요.
올게요.
차는 거 잊지 마시고요.